저는 보통 한국 백화점보다는 줄 짧은 부티크나 해외에서 쇼핑을 하기 때문에 국내 백화점 VIP 라운지가 궁금해서 오늘 지인 찬스 좀 썼어요.
야, 부천 부평. 라페스타. 야, 동성로. 야, 둔산동.
첫 번째로 온 곳은 더현대 자스민 라운지고 5층 안에 숨어 있더라고요.
아는 형님이요.
들어오니 룸처럼 막혀있는 곳도 있고 오픈된 공간도 많았어요. 라운지도 역시 더현대처럼 흰색 무드에 플랜테리어로 잘 꾸며놨더라고요.
뭐예요?
꽃 암술대를 말려서 만든 티입니다. 향신료 티고 조금 생소하실 수 있으세요.
연유라떼.
회사 가기 싫어. 가고 싶어 회사? 일단 라운지는 본인 외 2명 게스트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2명에서 갔는데도 음료 3잔, 빵 3개 요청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어때?
연유가 좀 남달라.
진해? 응. 우와.
뭐야? 엉덩이 같아. 소금빵.
어, 진짜? 대박. 안에 열어봐. 결 보여줘.
음.
오. 설탕 코팅인가요?
이거 먹고 판단해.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난 너가 줏대 있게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
응. 너무 달아. 이거는 현대는, 아니, 그러니까 신세계는 돈 써서 오고 현대는 라운지 어떻게 왔어?
옛날에 그 등급 있었던 사람 대상으로 딴 데 백화점 등급을 가지고 오면 여기 매칭을 해줬어.
아, 그럼 언니가 만약에 신세계 등급이 높으면은 현대에서도 해주는 거야?
어, 응, 어,
그 막 현대 프로모션인 거야?
어, 약간 더현대만 한 걸로 알고 있어.
아, 매일 베이커리 종류가 바뀌는 것 같은데 저저번 날은 마들렌도 나왔고 이번은 이즈니 스콘이 나왔어요. 무튼 전체적으로 더현대는 캐주얼한 느낌이에요. 다음은 시언니 찬스로 갔던 분더샵 라운지인데 여기가 제일 고급스럽고 프라이빗한 것 같아요.
이곳은 확실히 아아보다는 착즙 주스를 많이 시키더라고요. 얼음도 엄청 예뻤고 제가 갔을 땐 플래티넘부터 사용이었는데 올해부턴 트리니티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작품이랑 가구도 워낙 고가라고 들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패스.
마지막은 신세계 라운지고 더현대랑은 확실히 다른 아이보리 느낌 인테리어예요. 이날 저는 얼그레이를 시켰는데 같이 나온 컵케이크나 초콜릿, 아이스크림 다 너무 맛있었어요. 가족이랑 통합으로 포인트 모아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원하는 분더샵은 트리니티라 그냥 게스트로 열심히 다니기로 했어요.